실용음악으로 넘어가면서 이 jam이라고 해요. 자유롭게 정해진 틀 안에서 자유롭게 연주하고, 임영웅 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즉흥 편곡된 깜짝 놀래키고 장난꾸러기 컨셉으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냥 사전에 합의 없이 즉흥 편곡을 해서 여러분들께 들려주는 아주 재밌으면서도 정말 밴드와 콰이어와 임영웅 씨가 딱 합이 맞아서 정말 사이좋은 크루여야만, 그리고 수준 높은 상태여야만 가능한 그런 즉흥 편곡과 음악을 전달했다는 거예요. 동네에 노는 오빠가 갑자기 즉흥적으로 잠깐 나오라 그랬는데, 공중전화 박스에서 잠깐 나오라 그랬는데 나왔더니 타! 웅 달린 거예요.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오토바이를 그냥 뒤에 탁 붙잡고 그냥 맡기고 그냥 한번 달려보는 거죠. 뭔가 일상에서 내가 없었던 일탈을 하는 느낌? 그것을 <laughs> 임영웅 씨가 영웅시대 여러분들께 일탈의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공연 진짜 올라오기 직전에 혼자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밴드 형들한테는 얘기도 안 했어요, 제가.
야, 공연 올라가기 직전에 생각한 즉흥적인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즉흥적인 애드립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바로바로 임영웅 씨가 하라면 해야 되는 그런 <laughs> 상황인 거예요. 얘기도 안 한 상황에서 다들 이렇게 됐는데, 그거는 임영웅 씨가 그만큼 좀 이렇게 뭐 당황스럽게 했을 수도 있지만 그만큼의 이 밴드 마스터와 이 세션들과 콰이어들을 믿고 있다는 겁니다. 수많은 콘서트와 함께 이렇게 같이 함께 여러 가지를 만들어가 보고 하다 보면요. 특히나 국내 최고의 세션, 최고의 마스터와 최고의 콰이어를 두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만 그래도 상당히 당황할 수도 있어요. 콘서트라는 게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상당히 긴장 속에 짜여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서도 임영웅 씨만의 세계관으로 그냥 쑥 빠져든 거죠. 네, 고통받는 밴드팀이라고 <laughs> 돼 있는데 고통은 조금 이제 스트레스는 받으셨겠지만 그러면서도 되게 되게 짜릿하고 재미났지 않을까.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연주자들 중에 최고봉, 우리나라가 최고선상에 있는 분들이시라면 즉흥 연주를 즐기시는 분들입니다. 사실 클래식 연주자들은 지금도 뭐 슈만이라면 쇼팽이라면 그 정해진 그 악보를 고스란히 해석해서 지휘자를 보면서 답습하는 게 그게 원칙이라면, 실용음악으로 넘어가면서 이 jam이라고 해요. 자유롭게 정해진 틀 안에서 자유롭게 연주하고 즉흥적으로 마디, 몇 마디, 한 8마디, 뭐 24마디 그걸 그냥 서로 사인만 하고 같이 자유롭게 연주하는 것, 즉흥적으로 연주하는 것들을 즐기는 것들이 몸에 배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클래식 연주자들과 조금 상황이 다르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즉흥적으로도 마음껏 창작적인 능력을 발휘하실 수 있는 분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믿고 한번 가보실까요? 되는 거고요. 그만큼 또 이 콘서트 현장에서 임영웅 씨가 정말 무르익었다. 이제는 할 만큼 저 끝까지 가봤고 do or die, 죽기 아니면 살기로 정말 가봤기 때문에 그냥 툭 하면 자판기처럼 쏟아져 나올 수 있는 그 서로의 어떤 그런 시너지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또 이제 일렉 기타로 막 이렇게 치는 거는 느낌을 또 자기가 또 생각을 해가지고 해야 돼. 형이 가는 대로 내가 따라갈게요. 너를 위해 해줄 것이 하나 없어서.
그만큼 이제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일렉 기타 약간의 어떤 전자음을 좀 섞은 요 스타일이면 되게 좋겠다. 그러니까 또 요거는 약간 요런 느낌은 약간 영국식이거든요. 요게 또 임영웅 씨가 또 영국 감성이기 때문에 그런 아이디어를 준 것 같고요. 그게 딱 잘 맞는 것 같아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제 임영웅 씨가 음악적인 감각 여러 가지 장르를 대입해서 이제 새로운 음악들을 구성하는 그런 능력까지, 말 그대로 편곡 능력이 상당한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겁니다.
우리 민우 형이 약간 연애 편지를 좀 재즈하게 한번 가볼까요? 재즈하게.
연애 편지는 원래는 또 어쿠스틱 기타로 갔는데 이제 뭐 그 피아니스트에게 그냥 아주 재즈의 선율로
너무도 많아 참아.
이렇게 들어가면 갑자기 뉴욕이 이렇게 막 그냥 펼쳐지잖아요. 네. 미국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피아노가 촥 흐트러지게 치면서 갑자기 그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는 센트럴 파크가 펼쳐지면서 재즈 드럼 세트에는 이 브러쉬라는 소리가 있어서 되게 따뜻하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낙엽 소리 같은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연애 편지가 또 이렇게 잘 맞잖아요.
자, 어쨌든 브라스로 시작해서 기타 연주로 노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으면 그냥 주세요.
갈수록 저 주문이 더 현란해지죠. 이젠 나만 믿어요를 이제 미션을 두 개나 줘가지고, 예, 시작은 브라스로 시작해서 예, 이 색소폰으로 시작해가지고 기타 연주로. 예.
무엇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여기서 케니지, 예.
색소폰이 탁 나오면서 네, 90년대 어떤 그런 팝의 느낌이 딱 나오죠. 같이 함께 이 즉흥적인 순간들을 같이 짜릿하게 느끼는 거예요. 아, 이게 정해진 게 아니구나. 같이 이렇게 딱 합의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느낌이냐면요. 동네에 노는 오빠가 갑자기 즉흥적으로 잠깐 나오라 그랬는데, 공중전화 박스에서 잠깐 나오라 그랬는데 나왔더니 타! 웅 달린 거예요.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오토바이를 그냥 뒤에 탁 붙잡고 그냥 맡기고 그냥 한번 달려보는 거죠. 뭔가 일상에서 내가 없었던 일탈을 하는 느낌? 그것을 <laughs> 임영웅 씨가 영웅시대 여러분들께 일탈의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밴드분들도 다 지금 진땀을 흘리고 있는 거잖아요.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야, 사랑아 도망가가 <laughs> 예, 사랑아 왜 도망가가 이렇게 이 느낌이 잘 맞을 줄은 몰랐죠. 180도 그냥 뒤엎어버린 건데 여기서 이런 트롯의 느낌을 재밌다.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아, 우리들의 블루스 들어오나? 우리들의 블루스 들어와요? 자, 혼자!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할 것 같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제 코러스 분들, 콰이어 분들에게 그냥 예, 한 방 매긴 거예요. 와, 근데 솔로로 한 분 한 분씩 부르는데 이런 분들과 같이 하니까 즉흥을 맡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세요. 솔로 하세요. 그냥 다 맡길 수 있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가 다 최고의 정점에 있는 분들이 모였고, 저와 함께 연주를 하셨던 누님도 임영웅 씨 콘서트에 예, 제가 TV 보면서 알게 된 거예요. 여기 계시지? 그래서 바이올린 연주자로 또 활약을 하고 계시는데 또 이렇게 임영웅 씨 콘서트에서도 계속 비춰지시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진짜 최고봉 연주자거든요. 재즈 바이올리니스트로는 최고의 연주자신데 같이 함께 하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이 같이 함께 합을 맞추고 있는데 임영웅 씨가 이거를 즉흥해서 여러분들께 재밌게 들려주고 실패하면 말고라는 어떤 그런 편안한 마음까지도 들었기 때문에, 근데 뭐 그걸 실패할 리가 없죠. 워낙에 너무나 멋진 연주자분들이기 때문에 즉흥적으로 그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가볼 거야 했을 때 가능한 연주가 그냥 가능하신, 쌉 가능하신 <laughs> 그런 분들이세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분들의 실력들도 제대로 알게 된 거죠. 또 임영웅 씨가 그 곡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땠을까? 이게 평소 때 이런 생각의 전환, 조금 더 유연하고 더 극대화된, 더 범우주적인 그런 생각들을, 독특한 아이디어를 계속 계속 생각하려고 하고 더욱더 창의적이고 창작적인 그런 것들이 정점을 찍고 있구나. 앞으로도 더 창작적인 음악들이 더해져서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임영웅 씨를 통해서 이렇게 또 쏟아져 나올 수도 있겠다. 여행처럼 그런 일탈을, 짜릿함을 이 임영웅 씨가 음악을 통해서 선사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너무 재밌는 장면이고요. 왜 임영웅 씨의 콘서트에 이런 프로듀서분들과 이런 음악인, 우리나라 최고의 연주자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을 함께 하는구나. 실력이 이 정도구나라는 걸 검증해주는 그런 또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고향 콘서트에서는 또 어떻게 하시려고? <laughs> 오늘의 기분 좋은 소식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